우리 찬송가 585장입니다. 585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585장 찬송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눈을 뜨게 해주셔서 또 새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눈을 감고 눈을 뜨는 것, 내 능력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요 내 의지라고 생각해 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시간인 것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잠을 자려고 눈을 감았는데 잠을 잘 수 없는 우리의 복잡한 인생길입니다. 그런데 눈을 감고 어느덧 나도 모르게 눈을 감고 잠을 잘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눈을 떠서 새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온몸이 피곤하고 그리고 눈꺼풀이 무거워서 눈을 뜰 수 없는 피곤하고 지친 우리의 몸을 하나님 그것 가지고는 살아갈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눈을 떠 새 하루를 보게 하시고 힘을 내어 오늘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이 은혜의 시간들, 눈을 감고 눈을 뜨는 것도 하늘의 복이요 능력인 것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오늘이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함을 깨달아 알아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른 아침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내게 맡겨주신 육신을 하나님 여기까지 이끌어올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가지 연약함 가운데서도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 이 몸을 건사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더 큰 욕심과 더러운 추함으로 우리의 몸을 피곤케 하는 일이 없도록 지혜와 능력과 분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질병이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득이하여 질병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하나님 그 모든 시간을 불만하고 불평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여 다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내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치유하실까? 치유하는 방법은 어디에 있을까? 생각하고 지혜롭게 치유의 길로 바꾸어가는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용기와 담대함과 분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이 내 몸이 건강하다면 하나님 아버지, 이 건강함을 가지고 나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몸이 아픈 누군가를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몸이 연약한 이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도울 수 있는 기회가 내게 찾아오면 잘 도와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서 2장 11절 말씀부터 10절 말씀부터 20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느헤미야서 2장 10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아가서 용종으로 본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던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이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루살렘에 돌아온 느헤미야가 이제 새로운 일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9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10절에 보면 호론 사람 산발랏, 그 다음에 도비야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느헤미야에서 계속해서 등장하는 사람인데 긍정적으로 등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부정적으로 등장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11절부터 19절까지 있는 말씀에 이제 보시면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성벽을 지으려고 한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에 보면 어떤 소식을 그네들이 듣느냐 하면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이방 사람들이거든요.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이방 사람. 근데 이제 페르시아로부터 사람이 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와서 이스라엘을 새롭게 성전을 짓고 성벽을 짓겠다라는 이야기, 그것을 흥왕이라는 말로 표현을 해주고 있죠. 그렇게 이제 왔어요. 이게 왔다고 보니까 근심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근심했다. 이게 좋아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이제 좋아하지 않으면 여러분 방해하려고 어떤 일들을 시작하느냐 하면 19절로 내려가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세겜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다 함을 듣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중간에 느헤미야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니까 그게 또 이제 이 당시에 있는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갔겠죠. 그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이 말은 누구냐면 느헤미야가 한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그렇죠. 느헤미야와 그 무리들을 업신여기고 또 우리를 비웃어, 이렇게 비웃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그러죠. 잘 몰라요, 사실을요. 느헤미야가 여기 갈 때 누구 허락을 받고 온 겁니까? 왕의 허락을 받고 왔잖아요. 왕의 조서를 다 가지고 왔거든요. 왕이 가서 잘 지으라고 여러 가지 재물도 줬어요. 근데 모르잖아요, 잘. 그런데 뭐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흥왕케 하려고 하는 사람이 왔다 하는 소식을 듣고 근심하여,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반대하는 마음이 먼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뭐가 솟구쳐 오르는 거예요? 뭐 비웃기도 하고 업신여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유언비어를 퍼뜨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성벽을 지어? 성벽을 짓는다라는 건 자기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건 누구로부터 보호하려고 하는 거야? 페르시아로부터 보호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가 자꾸 논리를 만들어서 뭐 하나를 만들어내. 그러니까 뭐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유언비어를 만들어내는 거죠. 여러분, 유언비어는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근거가 있어요.
근데 그 근거는 나도 맞고 그도 맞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방향을 살짝만 틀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근거 없는 유언비어가 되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뭘 하려고 하면 카더라 통신들이 여기저기 막 나오죠. 이건 이래야 된다, 저건 저래야 된다, 이건 이래서 틀렸고 저건 저래서 틀렸고, 요거 먼저 해야 되고 저건 나중에 해야 되고, 별 이야기들이 막 우후죽순 다 드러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벌써 보세요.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이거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죠? 왕을 배반하려고 하려고 너희들 그러는 거 아니냐라고 누가 한마디만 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왕을 배반하려고 했대. 왕을 배반하려고 준비했대. 왕을 배반하려고 전쟁을 준비하고 있대. 왕을 배반하려고, 이런 식으로 계속 말들이 퍼져나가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대하는 세력은 어떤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그것에 대하여 문제를 제기하는 게 아니라 반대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말할 수 없는 온갖 유언비어들을 만들어가는 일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여러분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런 것들을 다 예상을 했는지 이 느헤미야의 어떤 태도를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이제 이런 반대하는 근심하는 사람들이 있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들에 대해 반대할 때에 느헤미야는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가를 한번 보시면 그 이 태도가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그리고 20절 말씀 속에서 이제 드러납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머무른 지 34, 그러니까 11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그렇죠. 사흘 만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오자마자부터 설레발이 쳐가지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요거 해라 이거 준비해라가 아니라 사흘 동안은 뭐 했다는 거예요? 보는 겁니다. 자, 어떻게 예루살렘 땅에 사는 사람은 누가 있고 예루살렘이 어디부터 이 일을 처리해 가면서 일을 진행할 것인지 사흘 동안 뭐 하는 거예요? 보는 겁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벌어지면요, 아이고 급해요. 그냥 당장 큰일이 날 것처럼. 세상에 당장 큰일은 없어요. 제일 큰일이 뭔지 아세요? 내가 죽는 게 제일 큰일입니다. 내가 아직 살아있다고 한다면 큰일 날 게 별로 없어요. 큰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사흘 동안에 잘 살펴보는 겁니다. 이것저것 살펴보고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이렇게 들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펴본 다음에 뭘 하고 있느냐면 3일, 사흘 만에 이렇게 놓고 12절에 말씀해 보시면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사흘 동안에 아무 얘기도 하지 않고 밤에 일어나 가지고 몇몇 사람과 자기하고 함께 할 수 있는 몇몇 사람하고 뭘 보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잘 둘러보는 겁니다. 예루살렘에 여러 문이 있거든. 성에는요 여러 문이 있는데 이 문에 가보고 저 문에 가보고 무너진 거 보고 그리고 막힌 거 보고 다 그러죠. 13절 끝에 보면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 상황을 자기가 파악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 상황은 낮에 파악하는 게 좋을까요? 밤에 파악하는 게 좋을까요? 잘 보려면 지금처럼 뭐 핸드폰에도 후라시가 있는데 그런 것도 없는 세상에서는 언제 파악하는 게 더 좋겠어요? 낮에 파는 게 더 좋지 않겠어요? 그런데 문제가 한 가지가 있어요. 낮에 파악하고 느헤미야가 왕의 명령에 따라서 여기 왔다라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낮에 돌아다니면 올까요? 안 올까요? 사방에서 사람들이 오죠. 근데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이 세 번에 걸쳐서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1차에 와 있던 사람, 2차에 와 있던 사람. 그런 사람들이 아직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이 형편에서 느헤미야가 움직이면 하자라고 하는 사람 올 것이고 하지 말자라고 하는 사람 올 것이고, 그럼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게요? 난상토론이냐 벌어지는 거죠. 정보를 정확하게 느헤미야가 취하기도 전에 사람의 말에 휘둘리고 버리고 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느헤미야는 왜 일부러 밤에 갔느냐? 그럼 전혀 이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하나도 없느냐? 그렇잖아요. 여러분 1장 돌아가 보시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1장 2절 말씀에 하나니라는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와가지고 느헤미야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그 사로잡힘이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었다고 돼 있어요. 먼저 물어봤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답변이 뭐예요? 3절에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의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그래서 느헤미야가 통곡하고 하나님 앞에 울었잖아요. 나름 예루살렘 소식을 다 아는 거죠. 그 다음에 그의 직업이 뭐라 그랬어요? 술 맡은 관원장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럼 권력의 핵심의 멤버거든요.
그러면 누군가한테 살짝 얘기해서 예루살렘이 어떠냐라고 그 정보를 누구보다도 잘 들을 수 있는 위치거든요. 잘 들었어요. 들은 것만 가지고 되겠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밤에 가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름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16절 말씀에 보시면 이제 끝나고 나서 시찰을 다 끝나고 나서 어디 갔다 왔는지를 얘기를 하지 않는 겁니다. 방백들에게 또는 알지 못한다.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 방백들에게나 그 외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않고 있다가 어느 시점이 지나서 그것들을 이제 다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들은 바라. 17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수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니까 그때서야 사람들이 와 일어나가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해나갈 때 결코 여러분, 우리는 지난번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급한 문제가 발생하면 내 안에 격동하는 마음이 생겨요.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자. 그거는 누구한테 표현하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표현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지혜를 달라고 엎드려 기도하고 탄식하는 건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사건 앞에, 그 문제를 해결해 가야 할 사건 앞에 섰을 때에는 굉장히 지략적으로 판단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 지혜와 지략은 누가 주시는 거냐면 내 감정을 하나님께 토로했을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꾸로 하잖아요. 무슨 일이 벌어지면 하나님께 달려가는 건 참 다 자기 혼자 막 여기 돌아다니고 저기 돌아다녀가지고 다 비비 꼬가지고 더 풀 수 없을 때까지 문제를 다 복잡하게 해놓고선 그 다음에 뭐예요? 하나님한테 <laughs> 매달리죠. 그게 아니에요. 먼저 내 감정과 내가 가지고 있는 온갖 떠오르는 감정을 다 하나님께 내려놓고, 그리고 나서 그 사건 앞에서는, 그 사태 앞에서는 굉장히 차분하면서도 냉정하게 그 문제를 풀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요? 느헤미야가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내신 이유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기 전에 밤에 예루살렘 전체를 한번 들은 것과 같은 것인지를 상황 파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자기 정리가 다 된 다음에 사람들의 소위 당시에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예루살렘 성을 다시 짓자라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예, 모두가 다 따라왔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거기에 반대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주민들이 아니라 이게 도비야라고 산발랏이라는 이방 사람들이에요. 왜 반대하느냐면 권력을 빼앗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들이 여기서 힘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와서 자기들을 빼앗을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유언비어를 퍼뜨렸어요. 야, 이거 니네 아닥사스다 왕을 배신하는 거 아니냐, 반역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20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너희들 왕을 배반하는 거 아니냐라고 했을 때, 아니야, 왕이 편지 나에게 줬어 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대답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왕 얘기는 하지도 않아요. 누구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왕의 힘을 입어서 여기 온 건 맞지만 왕의 힘을 입을 수 있었던 건 누구의 도움이냐면 하나님의 도움이라는 사실을 느헤미야가 절대적으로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 아닥사스다 왕이 나를 이곳에 보낸 건 맞지만 아닥사스다 왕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떤 우리 인생사에 어려운 일을 만나, 곤고한 일을 만나도 오늘은 굉장히 복잡하고 난해해도 우리가 차분하게 그것을 가면서 그 풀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자리가 바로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내 격정된 마음, 불안한 마음, 염려가 되는 마음은 하나님께 토로하시고요. 그 사실 앞에서, 그 사건 앞에서는 정말로 냉정하고 차분하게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그걸 도우시느냐면, 그 자체가 누가 도우시는 사건이냐면 하나님의 도우시는 사건이에요. 일의 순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반대로 한다 그랬죠? 예. 그냥 내가 해결해 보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어서 문제를 더 복잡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서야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이 미련함을 버리고, 오히려 문제가 발생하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고, 그리고 그 사건 앞에서는 차분하고 더 차분하여서 일의 전후를 살피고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의 문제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바라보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